XRP 투자자분들, 요즘 정말 머리 아프시죠? 온라인에서는 막 엄청난 상승이 곧 올 것처럼 뜨거운데 정작 내 지갑 속 가격은 왜 이 모양일까? 답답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천이십오 년 말 최신 데이터를 탈탈 털어서요. 이 엑스알피를 둘러싼 수많은 이야기들 속에서 도대체 뭐가 진짜고 뭐가 그냥 뜬 소문인지 속 시원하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지금 XRP 시장을 딱 한마디로 표현하면요. 정말 이상한 상황입니다. 보세요. 한쪽에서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거의 뭐 폭풍우 속에서 방향을 잃은 것처럼 극심한 공포에 떨고 있거든요. 그런데 바로 그 반대편에서는요, 거대한 기관들이 마치 때를 기다렸다는 듯이 아주 체계적으로 차곡차곡 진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온도 차이, 대체 어떻게 봐야 할까요? 네, 그래서 첫 번째 파트에서는요, 바로 이 공포와 기대라는 엑스알피의 두 얼굴을 좀 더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왜 개인들은 이렇게 두려워하는데 기관들은 오히려 이걸 기회로 보고 있는지 그 속사정을 한번 데이터로 확인해 보시죠. 아, 먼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체감하는 이 차가운 현실부터 한번 보시죠. 불과 몇 달 전 열흘만 해도 삼 달러가 훌쩍 넘었던 가격이 지금 거의 반토막이 났습니다. 시장의 분위기를 보여주는 저 공포지수 십육이라는 숫자가 보이시나요? 저건 그냥 무서운 정도가 아니라 아, 다 모르겠고 그냥 다 던지고 도망치고 싶다 수준의 극심한 공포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개인들이 이런 공포에 떨고 있는 바로 그 순간 정반대의 세상에서는 이렇게 거대한 금고문이 활짝 열리고 있습니다. 세계 금융의 심장, 바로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드디어 은행들한테 자, 이제 디지털 자산 시장에 본격적으로 참여해도 좋다는 공식적인 청신호를 보낸 겁니다. 여러분, 이건 그냥 규제 하나가 바뀐 수준이 아니에요. 거대한 돈의 물줄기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흐를 수 있는 어쩌면 역사적인 신호탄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 분위기가 극과 극을 달리니까요. 당연히 온라인 커뮤니티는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봐라! 지금이 바로 인생을 바꿀 기회다! 이런 강력한 낙관론이 막 퍼지고 있는데요. 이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들이 보통 한 열 가지 정도로 요약이 됩니다. 지금부터 이 주장들이 과연 얼마나 믿을 만한지 하나씩 팩트체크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낙관론자들이 그리는 시나리오, 그 첫 번째 장은 이렇습니다. 개인들이 공포에 질려서 다 던질 때가 진짜 바닥이고 이때가 바로 매수 기회다. 여기에다가 연준이 은행들 들어오라고 문 열어줬지. 또 새로 상장된 비트와이즈 이티에프가 시장에 풀린 엑스알피를 그냥 진공청소기처럼 빨아들이고 있다는 소문까지 더해주면서 기대감을 한껏 부풀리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퍼즐 조각들이 다 맞춰지면요, 어떤 그림이 완성되느냐? 곧 새로운 법이 통과돼서 엑스알피의 족쇄가 풀리고 그럼 이제 연기금 같은 기관들의 어마어마한 돈이 쏟아져 들어와서 가격이 폭등할 거다 라는 완벽한 해피엔딩 시나리오가 만들어집니다. 한마디로 겁먹은 개인들이 던지는 물량을 똑똑한 기관들이 전부 주워 담고 있다는 주장인 거죠. 이야, 정말 듣기만 해도 가슴이 웅장해지는 시나리오 아닙니까? 자, 그런데 말이죠. 이 흥미진진한 이야기들, 과연 어디까지가 진짜 데이터로 증명될 수 있는 사실일까요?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이 화려한 이야기의 포장지를 벗겨내고 그 안에 있는 팩트를 하나씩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세 번째 파트, 데이터가 진짜로 뭘 말하고 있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뭐 희망회로, 뇌피셜 이런 거 싹 빼고요. 오직 팩트, 공식 발표, 통계자료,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언론 보도, 이것들만 가지고 온라인의 뜨거운 주장들을 냉정하게 검증해 보도록 하죠. 우선 연준이 은행들 길을 터줬다는 주장, 이건 사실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그 뉘앙스가 좀 중요해요. 온라인에서 말하는 것처럼 어느 날 갑자기 짠 하고 모든 문이 활짝 열린 게 아니고요. 데이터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 사월부터 시작해서 연말까지 여러 차례에 걸쳐서 점진적으로 아주 조심스럽게 규제를 풀어온 하나의 긴 과정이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비트와이즈의 XRP 이티에프가 세계 금융의 중심 뉴욕 증권 거래소에 상장된 것. 이건 명백한 팩트입니다. 이건 단순히 상품 하나가 추가된 게 아니에요. 그동안 들어오고 싶어도 못 들어왔던 연기금이나 거대 펀드 같은 진짜 큰 손들이 합법적이고 안전하게 엑스알피에 투자할 수 있는 고속도로가 뻥 뚫렸다는 의미에서 정말 중요한 사건입니다. 자, 그런데 ETF 운용자산 규모가 오억 달러를 돌파했다는 소문은요, 이건 사실과 좀 다릅니다. 공식 데이터를 싹 긁어보니까요, 실제 운용액은 약 이억 천오백육십만 달러였습니다. 물론 이것도 정말 대단한 초기 성과지만 오억 달러에는 아직 못 미치죠. 알고 보니까 이 오억 달러라는 건 이만큼 돈이 모이면 우리가 수수료 깎아줄게요 하는 일종의 마케팅 목표치였던 합니다. 그럼 비트와이즈가 엑스알피를 일억 개나 샀다는 소문은 어떨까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공식 발표가 아니라 출처가 불분명한 추정치일 뿐입니다. 다시 말해 카더라 통신인 거죠. 실제 공식적으로 확인된 보유량과 온라인에서 떠도는 소문을 구분하는 것, 정확한 판단을 위해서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건 정말 흥미로운데요. 삼 개월 연속 하락하면 그 다음 달엔 폭등한다는 주장. 과거 데이터를 보니까요. 오라? 진짜 그런 패턴이 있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세 번 모두 석 달 연속 가격이 빠지고 나니까 그 다음 달에 아주 큰 폭으로 상승했던 기록이 실제로 존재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걸 백 퍼센트 무조건 반복되는 필승 공식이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딱 세 번의 사례만 가지고 미래 전체를 예측하는 건 마치 동전을 세 번 던졌는데 전부 앞면이 나왔다고 해서 다음에도 무조건 앞면이 나올 거야 라고 확신하는 것과 같아요. 어디까지나 그런 경향이 있었다 정도로만 받아들여야지 절대적인 법칙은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실 클래리티 법안입니다. 이게 통과되면 엑스알피의 법적 지위가 명확해지니까요. 그런데 이게 일월에 통과될 거라는 주장은 안타깝지만 아직 팩트가 아닙니다.
로이터 같은 공신력 있는 언론에 따르면 이 법안은 아직 상원의 문턱을 넘지 못하고 있고 통과 여부와 시기 모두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희망사항과 현실은 구분해야겠죠.
자, 지금까지 온라인에 떠도는 이야기들을 데이터라는 돋보기로 하나하나 살펴봤습니다. 막연한 기대감도 있었고 또 확인된 사실도 있었죠. 그럼 이제 우리는 이 혼란스러운 시장에서 도대체 무엇을 기준으로 미래를 판단해야 할까요? 데이터는 우리에게 뜬구름 잡는 이야기 대신 앞으로 주목해야 할 세 가지 명확한 신호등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엑스알피의 미래를 판단하실 때 뜬구름 잡는 소문에 휘둘리지 마시고요. 딱 이 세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첫째, 카더라가 아니라 연준이나 오씨씨에서 나오는 공식 발표, 진짜 규제 변화를 확인하세요. 둘째, 이티에프에 실제로 돈이 얼마나 들어오고 나가는지 공식 상품 데이터를 꾸준히 추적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장 전체가 극심한 공포에 빠졌을 때 가격이 더 이상 밀리지 않고 버텨주는지 투자자 심리에 대한 시장의 진짜 반응을 살펴보는 겁니다. 결국 지금 XRP 시장의 큰 그림은 이겁니다. 공포에 파는 개인 투자자들, 그리고 그 물량을 조용히 그리고 치밀하게 담아가는 기관들. 이 거대한 줄다리기의 끝은 어떻게 될까요? 중요한 건 누가 이길지 섣불리 예측하는 게 아니라 오늘 우리가 확인한 이 확인된 데이터들이 앞으로 어떤 이야기를 완성해 나가는지 차분하게 지켜보는 것이 아닐까요? 여러분은 이 데이터 속에서 어떤 미래를 읽고 계신가요?